자, 그래서 오늘 어디 가요?
자, 제 패션을 보면 하얗고 푸른색 조합.
하얗고 푸른색 조합이요?
응.
모르겠는데요. 구름? 하늘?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을 치마 입고 스카이다이빙을 하나? <laughs> 바다요, 바다.
저번에 저희가 그 픽2의 하얀 비치, 하얀 해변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가 공사 중이어가지고 못 봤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해변.
거기가 완공이 돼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근데 저희만 가는 게 아니라 에블린 누나도 불러가지고 같이 가려고 합니다. 누나한테 한번 연락을 해가지고 그 오늘 시간 되냐고 하니까 흔쾌히 된다고.
맞아요.
아마 주말에는 다 될 것 같아요. 누나는 웬만하면. 그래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자카르타 꼬따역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Hello. 아, 역시 자카르타 더워. 여기 앉아. 아직 오진 않았으니까. 으이.
그거 같아. 외계인 피.
먹는 걸 가지고.
<laughs> 외계인 피.
아니야. 먹어봐.
<laughs> 왜 너무 왔나봐. 누나 지금 어디에요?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숨어있자.
쓰레기. 이거 안 마실 거지 너?
응.
곧 도착이래.
여기에 서 있을까? 진짜 제대로 숨잖아. <laughs>
파킹하는 곳을 찾고 있대. 나 이상한 애 같지는 않아?
아니야, 괜찮아.
경계를 해야 돼.
응.
어디서 나올지 몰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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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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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FC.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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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KFC 안으로 들어간다 누나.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누나가 지금 KFC 안으로 들어갔거든? 나왔어 나왔어.
아니 저희 약간 숨어 있었어요.
어디예요? 숨어 있었어?
여기에 숨어 있는데 안 보였어요?
아, 안 보여요.
나 방금 누나랑 눈 마주쳤는데 사실.
아, 그래?
언제?
안경 안 껴가지고.
아,
오빠 얼굴이 그냥 이렇게 보이나 보다.
아, <laughs> 예.
갈까요? 갑시다. 이 차요?
기차로 아니면,
아, 아니요.
차 타고 가야지.
아, 아,
차 타고. 언니 기차 타고 싶구나.
<laughs>
나중에 갈 때 기차 탈래요, 그럼?
그래? 그래서?
누나 기차 솔직히 타본 적 있어?
타본 적 있지?
근데 이
아 진짜?
한두 번.
기차는 타본 적 없잖아요.
이 기차 타본 적 있어.
아 진짜?
있어요?
한 번, 땅그랑, 아니, 철봉으로.
그럼 그거 카드 있겠네요?
어, 없어.
에?
에?
그래서 그때 어떻게 탔는지 몰라요.
에?
기억이 안 나. <laughs>
누나는 이번에 회사 새로 들어갔잖아.
응.
어때?
좋았어. 지금까지 좋아요.
아 진짜? 전에 다녔던 회사보다 훨씬 나아?
훨씬 나아. 선배님들 다 친절하셔가지고 그래서 편해요.
떴다.
아, 근데 누나는 거기 가봤어 혹시? 그 하얀 해변?
아니?
안 가봤어. 우리 저번에 갔었는데 근데 그때는 공사 중이었어가지고 못 봤거든. 그 영상 봤지 누나?
맞지.
어떤 영상이었어 혹시?
그 차 안 잡히고 그 어떤 아주머님 도움으로
아,
안내
맞지?
정확해 정확해.
봅시다. 와, 날씨 좋다, 다행이다.
가봅시다. 아, 좋아 좋아. 비 올까봐 걱정했는데 비 오면 누나한테 미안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 근데 또
<laughs> 난 준비했어 마음이.
<laughs>
<laughs>
저번에도 왔을 때는 되게 맑았잖아.
맞아.
근데 좀 믿고 하니까 비가 왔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놓치면 안 돼요, 긴장을.
바비굴리 찾았습니다.
<laughs> 언니 지금
바비굴리.
누나
많이 배고픈가 보다.
많이 배고파요.
<laughs>
여기 뭔가 하와이 느낌 나지 않아? 뭔가 느낌이?
아, 하와이 느낌.
원래 컨셉이요.
아, 원래 컨셉이 하와이요? 아, 그래요?
아, 그래?
<laughs>
맞아. 입구는 어디요?
아, 민망하게 팔로우 해버렸잖아.
아니, 언팔하면 되지.
어.
알팔라 하면 이거 무료 안 주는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저거는 아 여기 사람들이 물품이에요.
저 쓰레기들 아니야 누나?
아니, 그게 초콜릿 이주.
아니 그거 아니 그 여기 음식
<laughs> 내가 사줄게 누나. <laughs>
여기다. 돼지.
저기다 저기.
닫았네? 이건데?
아, 여기 닫았네. 아쉽다.
에헤이. 뭐 먹을까? 왜냐면 여기 음식을 가져오면 안 돼요. 음식이나 음료수 이런 것도 다 여기서 사야 돼.
와, 근데
아, 근데 진짜 덥다.
나와.
되게 잘 돼 있다.
잘 돼 있네. 자카르타 같지 않아?
하와이 컨셉이래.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응, 우리 하와이 온 거야.
아, 하와이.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뭐 먹을까요?
뭔가를 먹고 싶긴 한데
언니 너무 눈이 동그래졌어.
다 먹어보고 싶어.
저기 무슨 밥그릇 써 있는데? Korean rice bowl.
여기 너무 웃긴데?
근데 아니,
밥그릇. 시댕이요?
찌랭 먹어봤어?
어?
찌랭.
먹어봤지? 누나, 내가 누나보다 많이 먹어봤어. <laughs>
자랑하려고 했는데.
이게 뭔가 많은데, 뭔가 많은데 뭔가 없어.
뭔가 없어.
사탕수수다. 사탕수수.
맛, 저거 되게 시원한데.
뜨보, 뜨보.
아니 그러니까 사탕.
<laughs> 방금 말했잖아. 너 정신 안 차려? <laughs>
<laughs> 너무 더워.
언니 해맑게. 뜨보 뜨보.
여기서 이제 못 갔지 우리가 그때.
저쪽에 여기는 뭘까? 태국 음식?
태국 음식. 네.
이거 그 태국인가 어디서 나 이렇게 먹는 거 봤는데? 베트남인가?
아, 베트남?
아, 저기 이렇게 쌓여 있는 거?
이게 그거 같은데?
이야, 아직 없대.
아, 없대.
아, 그건 없대? 아, 그럼 일단 딴 데부터 갈까?
Baby crab. 새끼개. <laughs> 근데 이거 잘못 말하면 욕이 될 수도 있어.
새끼게. 개색.
새끼개.
여기도 무슨 바베큐 파나 본데, 이쪽도.
아, 아직.
닫았네.
준비.
얘 아직 연구소 많이 없네.
맞아. 봄에 더워.
하와.
<laughs> 우동이랑 뭐 있나 본데? 여기도 근데 아직 안 열었어.
저기는 아예 돼지고기 X.
그러면 아까 그 포크벨리 그거 먹을까?
그거 먹을까? 포크벨리.
아, 오케이.
크리스피 그거?
네.
아니, 분위기는 되게 좋다.
진짜 거기 분위기야.
어디?
하와이.
가봤어 혹시?
하와이.
하와이.
아니요. 안 가봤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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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이런데 바베큐 같은 거 열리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있네.
장작.
장작. 우와, 진짜 덥다. 엄마야? 언니 죄송해요. 아, 이런 여름 못.
한번 입어볼래, 수아야?
나 저거? 아니, 난 섹시로 안 보일걸? 그냥 제 옷 원단이 부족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
어깨 피고.
아니 근데 너무 어깨 피면 너무 이러고 다니는 것 같잖아. 아, 봉이요? 아, 봉? <laughs>
아니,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제가 이게 너무 이래가지고 오빠가 어깨를 피라는 거예요.
근데 자연스럽게 뽕 해야 돼.
그래요? <laughs> 이거 3개 시킬까요?
이거 세 개. 나 구경하고 사올게요. 여기.
저.
구경하고 올게.
네. 나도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선택장애가 오는 것 같아요. 여긴 뭐 줄 서서 먹네? 그래도 한국식 덮밥 잘 팔리네요, 보니까. 다시, 예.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어디 갔어? <laughs>
누나? 누나 뭐 사러 간다고 했는데 아직 안 왔나 보네?
뭘 사러 갔지?
그냥 구경하다가 뭐 좀 산다고.
근데 이거 맛있어 보인다.
뭐 맛있어 보여.
이건 되게 야들야들해 보이고 이건 되게 바삭해 보여.
응. 누나 찾아올게.
응, 찾아와. 언니 데려와.
누나가 안 보여요. 뭐야, 누나 왜 거기 있어?
먼저 앉으세요, 이 사장.
어디 있었어요?
저기 핫도그.
아, 저쪽에 있었어?
예예.
난 그것도 모르고 반대쪽까지 걸어갔다 왔잖아.
이거는 이거부터.
아, 나도 음료부터. 이게 이제 그 사탕수수.
응. 뜨부야, 뜨부.
뜨부예요, 뜨부.
아, 한국어로는 사탕수수.
사탕수수.
아, 진짜 달아.
이거 100%야. 뭐 안 넣었어.
와우.
그냥 여기에다가
와,
너무 좋아.
아이스만 넣었어.
진짜 짱 시원하다.
밥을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laughs> 울지 마, 왜 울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얼른 드셔.
이거 하나씩 먹어봐, 하나씩.
이거 물향 진짜 많이 나. 맛있어. 비계가 진짜 부드러워.
어?
돼지고기 진짜 좋아.
나도.
맛있죠? 저도 소신 발언하자면은 <laughs>
우리 그때 자카르타 축제인가? 거기서 사탕수수 먹어봤잖아. 근데 왜 그것보다 이게 더 단 거 같지?
이게 훨씬 달아.
훨씬 더 비교가 안 되게 단데? 왜지?
옛날에 우리 집 공원에 사탕수수가 있거든? 사탕수수 나무가 하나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혼자서.
심어 먹어?
아, 그래?
응.
나도 그렇게 먹어봤는데. 누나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
그렇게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난 인도네시아 사람 아니야.
아니, 언니는 맞아.
맞아.
<laughs>
<laughs>
만족.
핫도그 봐볼까?
아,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이야?
오빠는 치즈 먹어, 치즈.
아, 뭐 랜덤으로 골랐는데 치즈가 걸렸네?
<laughs>
한국에서는 보통 설탕, 케첩 이런 거 다 뿌려주는데 머스타드.
그치.
여기는
여기는 찍먹해야 되네, 찍먹. 불고기 소스, 나 불고기 소스 찍먹은 처음이야.
그치, 원래 그냥 마요네즈나 케첩.
특별히 맛있는 맛은 아니야.
왜 그러면?
<laughs> 얘는 왜 이래?
왜 그렇게 생겼어?
<laughs>
이건 얼마야, 누나?
하나는 6,000원.
6,000원? 6?
6,000원? 이거 다 해서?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너무 비싼데 그러면?
그래도 계산할 때는 원래
놀랐어요?
늘어난다, 늘어난다.
안 되지.
<laughs> 왜 안 불러요?
안 불러? 안 나도 다른 거 먹을 생각이야.
나도 아직. 나도.
대식자 중에 고통받는 소식자. 이쪽으로 씹어야 돼. 이거 왔다 갔다.
한쪽으로만 씹으니까 수아가 이쪽으로도 씹으라고.
아,
이제 안 아프니까.
언니도 씹을 때 왔다 갔다 씹어요?
응? 여기만. 왜 왔다 갔다 해?
꼬바! <laughs> 한쪽으로만 씹죠.
누나 이쪽으로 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대단해?
<laughs> 봐봐.
에?
아니, 이거 왔다 갔다 한다니까 사람들이. 누나가 새로운 걸 알았어. 아, 난 양쪽으로 씹는구나. <laughs>
이게 뭐야?
풍선?
아, 짧어. 아니, 그렇게 하면 당연히 무섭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뭐예요? <laughs>
<laughs> 못 나와.
아, 이런 느낌.
바나나. 바나나.
바다다. 근데 파도가 없어.
여기 지금 해변이 하얀색이어가지고 하얀 비치라고 불려요. 근데 누가 여기서 담배 폈나 보다.
담배 꽁초가 많아. 언니 사진 찍어드릴까요? 하나, 둘.
사진 찍어줄까?
찍어주세요. 아, 5.5.
봐봐.
자,
헛!
12시, 6시, 12시, <laughs>
시! 시! <laughs> 방마.
3시, 12시, 6시,
3시, 12시, 6시,
12시,
왜 저러실까?
12시, 더워!
6시, 12시, 6시.
더워! 나 벌칙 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만, 그만.
왜 여기는 막아놨지 근데?
사람들이 가면 막 쓰레기 이런 것도 버리고.
아, 쓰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끝인 것 같아. 픽 여기는. 어떤 것 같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근데 지금은 일단 약간 음식점 이런 거 다 안 열어가지고.
준비 중이라서 그래서 좀 아쉬워.
맞아. 이쪽도 봐봐. 아직 공사 중이잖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가 완공돼도 볼 거는 크게 많진 않겠다라는 생각.
우리 셋이 한껏 할까? 셀까? 하나.
이제 뭐 하지?
코코넛 아이스크림.
아, 맞아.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
와, 방금 조금만 걸었는데도 땀이.
땀이. 누나는 도구를 사용하기 시작했어.
너무 더워.
아, 일단.
누나는 볼링 같은 거 잘 쳐?
아니, 쳐본 적 없어. 갈까?
볼링이나 치러 갈까?
들어가? 볼링.
볼링 치러 갈래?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진짜.
얼굴 빨개져. <laughs>
땀 계속 나.
됐어요? <laughs> 오빠가 저 오면 찍으라고 했죠?
예?
왔어요. 예, 되게 덥다. 저기 사람 되게 많아요.
오, 되게 많지.
맛있겠죠?
이거 무슨 맛이요?
이거 잠깐만요. 으쌰. 이거는 아마 코코넛 맛이고 바닐라 맛.
바닐라 맛?
그리고 이거는 ketan.
그리고 이거 진짜 코코넛이네?
안에가 코코넛이 있어요. 이거.
아, 코코넛 먹을 수 있네, 그러면.
네. 한번 드셔보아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예.
이거 안에 코코넛 고기가 있어.
젤리 있네?
코코넛 고기?
뭐가 있다고?
코코넛.
야야야야. 근데 저기 사람 진짜 많아. 다들 더우셔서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 같아.
근데 진짜 먹어야 돼.
더위 먹고 죽을 것 같아.
<laughs>
언니 에스농농 알아요?
너무
모르죠? 옛날에 아이스크림인데 제가 진짜 어릴 때 막 이렇게 농농농농농 때리면서 파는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응.
약간 그 맛. 옛날 아이스크림. 그 코코넛 밀크 맛이 되게 강한 아이스크림. 맛있다. 지금 머리 위에 연기가 난 것 같은데?
<laughs>
안 나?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볼링장으로 가볼까?
예.
여기 한번 서봐. 점프 해볼래? 자, 볼링장으로 점프. 둘, 셋.
하나, 둘, 셋.